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니자느의 채널로 오신 거 환영합니다. 전 서니자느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로블록스 던전퀘스트 진발시켜보도록 하죠. 자, 지금 제가 황당한 게 갑자기 이분들이 제가 영상을 찍으려고 준비를 하는데 이분들이 외국분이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외국분들이 도와준다 하셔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유튜브 각이 잡혔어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찍고 있습니다. 버스를 태워준다고 다짜고짜 따라오라 해가지고 예, 따라왔는데 외국분이셔가지고 따라 들어갔는데 버스를 태워주더라고요. 그래서 네, 버스를 타고 있습니다. 그냥 다짜고짜 제가 아이템 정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follow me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왜 따라오라 하지 하면서 방을 봤는데 이 사람이 닉네임이 있어가지고 들어왔는데 이렇게 얼떨결에 버스를 타고 있네요. 예. 버스 타는 건 오랜만인데. 여기가 지금 악몽 모드예요. 섬뜩한 항구. 제가 악몽 모드는 아직 못 깨가지고 네, 이분들이 도와주신다고 하네요. 오케이, level up! 그래, 물리를 좀 올리자. 오케이. 요, 난 아이언맨이다. 하하하. 와, 근데 이분들 너무 빠른데. 이러면은 영상 분량이 안 나오는데. 네, 그럼 이거 하고 다른 판도 한번 찍겠습니다. 네, 너무 너무 일찍 끝나요. 이분들이 설마 계속 태워주시는 거 아니겠지? 그럴 수도. 뭐지? 어허. 예헷. 숨어있어, 숨어있어. 아! 야! 안 돼! 네, 이렇게 죽어요, 저는. 예. 죽어가지고, 아, 이분도 좀 아파하시는데. 오, 야! 200만이었는데 400만? 와, 두 배네. 오, 짜자자자. 오, 뭐야, 음파야? 오! 저분도 내 거 주시네. 음파, 오. 짱. 야. 애들 하나에 16만 경험치를 주네. 핫, 자자자자자자자자자. 핫광. 야.
와, 확실히 3명이서 하니까 보스 피가 확 올라가네. 62B야. 와, 나 혼자 할 땐 11B인데. 물론 이게 악몽 모드인 것도 있는데 이게 사람들이 많이 오면 많이 올수록, 뭐 이분도 죽었다. 많이 오면 많이 올수록, 네, 얘네 피가 늘어나서, 자, 그럼 다음 판 가도록 하죠. 자, 마지막 판은 제가 혼자서 솔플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융광. 제가 아까 버스를 타는데 이 스킬을 얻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한번 써보고 있는데 이것도 물리 피해를 입힌다고 해가지고 쓰는데, 네, 꽤 좋은 것 같은데? 뭐 칼로 빙빙빙빙. 아, 칼이 제자리에 있구나. 아, 그렇네. 여기다 이제 이렇게 트랩같이 설치해놓고 병징. 아, 좋은가? 일단은 계속 써봐야 될 것 같고. 아, 이거 답답하다. 이걸 바꾸자. 갓. 오케이. 꽝. 오케이. 좋아. 이제는 좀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아야. 근데 참고로 여기는 이제 하드코어는 아닙니다. 네, 하드코어는 아직 제가 넘어야 할 벽이 너무 높은 것 같다고 느껴가지고 좀 더 세져서, 네, 깨겠습니다. 하드코어는. 그 전에 악몽 모드를 먼저 깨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악몽 모드가 아니어가지고, 아, 다음 영상은 악몽 모드 깨는 걸로 할까? 그래, 좋다. 좋아. 좋았다. 쾅. 융, 쾅. 오케이. 쾅. 오! 야, 자기가 오네, 여기를. 와우. 좋아. 아, 이제 오징어 다리 보러 와야지. 융, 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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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오오. 징, 쾅. 쾅. 징, 쾅.
처음에는 오징어 다리가 하나네. 오, 이 오징어 다리가 어디로 올지 몰라가지고. 와, 자자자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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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맞을 뻔. 꽝, 오케이. 좋아. 뭐 여기도 레벨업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뭐 악몽 모드를 하나, 여기 모드를 하나, 네, 다를 건 없는 것 같은데, 네. 아무래도 악몽 모드를 하는 게 낫겠죠. 짱, 오케이. 아, 이거 아이언맨 기술 맞으면 됐는데. 융광. 가자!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오호. 이 칼 기술은 나중에 이제 다시 봐야겠어요. 네, 지금 얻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데미지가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을 못해서. 뭐야, 야, 너 안 죽고 있었냐? 깜짝이야. 아, 얘가 제일 문제야. 네, 하드코어에서 맨날 여기서 죽어요. 예. 여기. 오. 아! 예, 이거 보세요. 아, 그냥 질주하는 게 나을까? 피하지 말고. 그게 좋을 수도 있고. 일단 한 턴은 버티고. 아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오, 좋은 것 같은데. 오, 포탄! 포탄을 준비해라. 어저저저저. 오, 오. 야, 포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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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너무 아프다. 와, 아, 저, 오, 으아, 오케이. 광. 아, 야, 뭐야? 와, 이게 죽네. 와, 야, 쟤도 세긴 센가 보다. 와, 야, 내 공격을 두 방이나 맞았는데
Warriors around, don't get caught in the mosh pits. Fuel to the fire, ain't nobody can stop it.
피가 그렇게 많아나?
Trouble in my city, but you know I'm across it. Got a 40 on my hip and I'm liable to spark it.
아, 야, 포탄, 포탄. 오케이, 포탄 근처에 있었어.
Throw down these hits, my click is indivisible.
좋아.
I aim, you duck, I squeeze, now you invisible.
아자자자자자자. 야, 다 피해, 다 피해, 다 피해. 다 피해.
I'm not afraid of getting physical. All these different chemicals are fogging up my visuals.
쓱. 광, 꽝.
Bloods on my hands, got slugs on my gunners. Yeah, we notorious, we ain't no runners.
우와. 오.
Bloods on my hands, got slugs on my gunners.
아, 끝에가 좋은 것 같은데?
Yeah, we some warriors, they ain't gon' done us. Bloods on my hands, got slugs on my gunners.
야, 끝에 좋다. 끝에 좋아. 오케이. 아, 공략 알았어.
Bloods on my hands, got slugs on my gunners.
얘한테는 끝에로 와야겠네.
Rap, put on the beat, put on the map, put on my team, take out every motherfucking in between.
근데 왜 아이언맨 빔 왜 텍스처가 안 나오지?
Know what I mean? Better myself, better my aim, better my rap, better my name. Killing rappers on my hang by their chains for the fame.
버그인가?
Never thought I would, and now I'm running this.
아, 이런 자잘한 버그가 있어.
You don't wanna follow me, now I'm in front of this.
괜찮아, 어차피 공격이 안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I ain't in the jungle with the truth, trying to get it what it does.
And I ain't never lose. We some motherfucking warriors.
꽝, 깡, 오케이. 아, 보스인 줄 알았네. 오. 야, 너네 왜, 어? 자리를 보스가 있는 곳까지 하냐? 아, 이게 몇 초가 지났는지도 안 보이네? 아, 그건 좀 까다롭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측을 해야 되네. 꽝, 꽝, 오케이. 아, 이런 자잘한 버그가 많네요, 이 게임은. 저하, 야, 짜, 어우, 진짜 불편하다. 시간 안 나오니까. 꽝, 지웅, 꽝. 오, 그래도 시원하다. 오, 야, 경험치 벌써 저렇게 찼어. 오, 좋아. 이거 몇 판만 돌리면 이제 120렙 되겠는데?
Cover the map and still ain't know where you can find me at.
융, 꽝.
Journey through the mind of an insomniac. I ain't never sleep, staying ready, keep an eye out for the fakes, for the snakes.
하자, 이 깜찍한 놈들.
Load a clip and I'ma pull it, something shakes.
아. 와, 다 피했어.
Never go to battle if you plan to lose.
와. 나 이거 맞을 줄 알았는데.
Life a game of chess, you gotta plan the moves.
꽝.
Middle fingers up, I'm not a fan of rules.
너넨 끝이다.
Fighting for the right to live in peace and not like animals.
오케이. 이거 여기 보세요. 네, 여기는 바다뱀이 아까는 62비였는데 여기는 11비밖에 안 돼요. 아까에 비해서는. 그래가지고 아까는 진짜 못 깼어요. 어차피 다른 게 아니라 이분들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깰 수가 있었던 겁니다. 오, 와짜하.
Better my aim, better my rap, better my name. Killing rappers on my hang, I'm by their chains for the fame.
아! 아, 괜찮아, 괜찮아.
Never thought I would it, now I'm running. You don't want a problem, ain't no motherfucking I ran in the what it do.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다행이다. 어!
Battling and I ain't never lose.
이제 캐릭터 돌아왔는데?
We some motherfucking
꽝, 아자자자자자자자, 오, 불발사하기 전에, 오. 꽝. 야, 잠깐만. 오케이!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